자, 부산 경남 지역의 여론조사 다섯 군데 낙동강 벨트입니다. 자, 윤석열 정권 탄핵하려면 이백 석 이상의 범야권표가 나와야 되는데 부산 경남이 중요합니다. 여기를 가져오지 않고는 도저히 안 돼요. 적어도 반 가까이, 삼분의 일 이상에서 반 가까이 가져와야 되는데 오늘 굉장히 고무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왜 또 이 조사 결과가 중요한지 보면은 오백, 각 선거구별로 오백삼 명, 오백사 명, 오백십육 명, 오백십 명, 다섯 명, 오백 명이 넘어요. 각 선거구별로. 자, 대규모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 올라간다. 정확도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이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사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여론조사 연속 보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낙동강벨트, 부산, 경남 지역 다섯 곳의 여론조사 결과를 전해드립니다. 다섯 곳 중 세 곳에서 민주당이 우세한 걸로 나타났는데 낙동강벨트라고 하면 어느 지역을 말하는 건지 지도에서 한번 짚어볼까요?
네, 일단 사 년 전 총선에서 여야가 접전을 벌였던 낙동강 인접지역구 아홉 곳입니다. 여기 이천이십사는 이 중에 다섯 곳의 민심을 조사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지역에
자, 맨 위쪽에 경남 양산 을입니다. 김해을 경남. 부산 북갑 요 지역, 부산 사상입니다. 사상, 부산 사상 사갑 이렇게 돼 있죠.
이 현역 의원 네 명을 그대로 공천을 했는데요. 김두관, 김정호, 전재수, 최인호 의원입니다.
네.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이 불출마한 사상에서는 배재정 전 의원이 세 번째로 도전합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에 있는 현역 중진들을 여기로 재배치한 경우가 많죠.
네, 그렇습니다. 김태호, 서병수, 어, 조해진 이 세 의원을 각각 낙동강 벨트로 보냈습니다. 영남 중진을 험지에 재배치해야 한다, 이런 명분이었는데요.
자, 김두관, 김정호, 전재수, 최인호. 여기는 이제 현역입니다. 현역이고 배재정 전 의원이죠. 부산 사상은 김대식과 이제 맞붙는데 에, 장제원 의원의 장제원 의원의 거의 후계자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 압박으로 윤핵관 불출, 불출마 압박 때문에 이제 출마를 포기했죠. 장제원 의원이. 김대식이 나옵니다. 자, 돼 있고 김태호, 조해진, 서병수. 어, 다른 어, 자기 좋은 지역구에서 여기 험지로 보내진 거예요. 여기 이기라고. 김두관, 김정호, 전재수 눌러서 이기라고 최고 잘 나가는 의원들을 보낸 겁니다. 보낸 거고, 이 김두관과 김태호 이 두 후보는 둘 다 경남도지사 출신입니다. 그래서 맞대결이 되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계속해서.
다섯 곳 가운데 여야 후보가 가장 첨예하게 맞붙고 있는 곳은 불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이 삼선을 한 부산 사상입니다.
초접전.
후보 확정 후 이뤄진 첫 조사입니다. 이 지역에서 세 번째
아, 대단하네요. 아, 삼십구 대 사십. 초접전입니다. 초접전. 아, 배재정, 배재정 대 김대식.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근데 느낌상 이길 것 같아요.
도전에 나선 민주당 배재정 후보가 삼십구 퍼센트, 장 의원 측근으로 단수공천을 받은 국민의힘 김대식 후보가 사십 퍼센트로 초접전입니다.
샤이 표심 있잖아요. 샤이 표심. 이거 케이티 전화예요. 케이티 조, 조사.
당선 가능성을 물었을 땐 김 후보가 십삼 퍼센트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 경남 양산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가 있는 만큼 양산을은 민주당 낙동강 벨트의 핵심입니다.
자,
현재 지역구 현역인 김두관 후보와 당의 요구로
자, 경남 양산을 김두관 사십오 퍼센트, 김태호 삼십팔 퍼센트. 자, 아, 앞서고 있어요.
재배치된 김태호 후보가 각각 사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에서 다투고 있습니다.
좋네요.
당선 가능성만 봤을 땐 김태호 후보가 삼십팔 퍼센트로 이 퍼센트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
자, 당선 가능성은 무시하면 됩니다. 무시하시면 될 거예요. 이건 가상 대결이 중요합니다.
세 곳에선 오차범위를 넘어 민주당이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 북갑에선 이 지역 현역인 민주당
자, 전재수 부산 북갑 사십칠 퍼센트, 서병수 삼십팔 퍼센트, 민, 민주당 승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오차 범위를 벗어난 거예요, 이거는.
전재수 후보가 사십칠 퍼센트, 당의 요구에 부산 진갑에서 지역구를 옮긴 국민의힘 서병수 후보는 삼십팔 퍼센트였습니다. 당선 가능성에서도 전 후보가 서 후보보다 십오 퍼센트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
자, 월등하네요.
다만 이번 제이티비씨 조사는 지난달 이십구일 획정전 선거구를 토대로 조사가 이뤄졌습니다.
지역구 관리를 얼마나 잘했으면 이렇게 높게 나올까요? 아, 대단합니다.
다음 두 지역구 역시 후보 확정 후 이뤄진 첫 조사입니다. 경남 김해을은 재선인 민주당
자, 김정호, 김해을 사십구 퍼센트 민주, 민주당, 국민의힘 조해진 삼십삼 퍼센트. 아, 이것도 월등하죠. 지역구 관리를 엄청 잘한 거예요.
김정호 후보가 사십구 퍼센트로 전략공천으로 재배치된 국민의힘 조해진 후보를 십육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아, 신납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잘, 잘 해줘야죠.
적극 투표층만 놓고 보면 두 후보 간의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부산 사하갑에선 삼선에 도전하는 민주당 최인호 후보가
인기가 엄청나네요. 김정호 의원. 자, 부산 사갑입니다. 최인호, 최인호 민주당 오십 퍼센트, 이성권 국힘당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대단하죠. 아따, 강하네요.
부산시 경제부시장 출신 국민의힘 이성권 후보를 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앞섰습니다. 다만 정부 지원을 위해 여당을 지지한다는 지원론과 정부 견제를 위해
자, 이런 부산 사가, 부산 정부 지원은 아직도 삼십 퍼센트예요. 좀 부산 시민들이 바뀌어야 돼요. 어, 정부 견제론이 삼십팔 퍼센트 이게 더 앞선다니까요. 아, 대박이죠. 진짜 아, 우리 스물아홉 표인가요? 부산 엑스포, 어, 대한민국 스물아홉 표. 그거 잊어서는 안 돼요. 윤석열 정권 얼마나 무능한데 이미 입증됐잖아요. 그럼 뭐 볼 거 뭐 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정부 여당 지지가 사십 퍼센트라는 거야. 하, 부산이 바뀌어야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제발 부산 시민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번만큼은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데 같이 동참을 해야 됩니다. 어, 부산이 변해야 대한민국이 변합니다. 어, 반드시 그리, 그렇게 해야 되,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 그 다음에 뭐 진보니 보수니 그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죠. 부산이 변해서 이번에는 심판을 해서 어, 반드시 우리가 아, 새로운 정권을 창출해야 되는 겁니다. 안 돼요. 지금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위험하죠. 이 다섯 개 선거구인데요. 부산 사상만 빼고 어, 배재정 의원 여기만 빼고 여기는 초박빙입니다. 일 퍼센트 차이 초박, 초박빙, 박빙인데 샤이 표심, 이 전화가, 이 조사가 케이티 전화, 전화 면접 방식에 의해서 이루어진 조사이기 때문에 샤이 표심, 야당, 야당임을 숨기는 그런 표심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시간이 지난다면 실제 투표장에서는 어, 더 어, 배재정 의원표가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나머지 지역구는 앞섰습니다. 앞섰어요. 충분히 에, 승산이 있거나 월등히 앞서거나 그럽니다. 김정호, 전재수, 최인호 의원 지역구는 월등히 앞섰고 경남 양산 을은 살짝 앞섰죠. 충분히 이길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 나왔어요. 윤석열 탄핵을 위한 전 시그널, 윤석열 정권이 끝나가고 있음을, 그날이 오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은 윤석열 정권 심판의 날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심판의 날이에요. 그래서 모두 어, 선거에 참여하도록 하세요. 어, 참, 적어도 열 명 이상 데리고 갑니다. 가족들, 어, 부모, 형제들, 친척들, 친구들, 이웃들 데리고 열 명 이상 데리고, 데리고 투표장에 반드시 가겠습니다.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뷰였습니다. 끝!